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단 부분은 설탕을 조금씩 줄여서 사용을 하시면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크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. 네, 설탕만 좀 줄여주시면 됩니다. 반갑습니다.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약간 특별한 쌈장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요게 이제 식당에서 쓰시면 엄청나게 인기가 좋고 추가도 많이 나가고, 그리고 뭐 열무김치라든가 나물들이 있으면 이 쌈장을 넣고 비빔밥처럼 비벼서 이렇게 손님한테 제공을 해도 엄청나게 좋아하는 그런 쌈장입니다. 자, 우선 메인 재료는 찰보리쌀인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일반 찰보리를 써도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흑찰보리, 오늘 흑찰보리를 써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보리를 300g을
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보리는요, 그냥 흐르는 물에서 한 3번 정도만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 빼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. 보리는 세척을 해서요, 웍이나 냄비에다가 담아 놨고요. 여기에 물을 보리의 한 4배 정도 되는 물을 이렇게 담아주시면 돼요. 너무 조금 담으면 나중에 물 끓이고 나서 물이 없어지니까 충분하게 뭐 4배든지 5배든지 상관없이 조금 보리보다 충분하게 물을 더 많이 잡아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이제 가스불을 켜주시고요. 가스불은 센 불로 켜주시고 타이머를 지금부터 눌러주시면 되는데요. 30분 동안 센 불로 끓여보도록 할게요. 자, 30분, 30분 이렇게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물이 끓기 전까지는 아래에 혹시라도 붙어서 눌어붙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끓기 전까지는 중간중간 한 번씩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보리가 충분하게 익을 때까지 저희는 양념을 한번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자, 먼저 해찬들 재래된장입니다. 해찬들 재래된장, 그리고 고추장. 고추장은 상표 상관없이 쓰시면 됩니다. 저는 지금 순창 거 고추장을 쓰고 있습니다. 설탕, 물엿, 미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기름. 해서 한번 잘 조금 섞어주시면 돼요. 이따 어차피 보리를 넣어가지고 보리하고 함께 이게 버무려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따가 버무리기 조금 편하게 한번 섞어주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섞어주세요. 그냥.
자, 그리고 보리도 지금 아주 잘 이렇게 삶기고 있죠. 이렇게. 그리고 타이머 30분 맞춰 놓은 이유가요, 제가 이제 삶아 보니까 30분 정도 됐을 때 건져내시는 게 제일 딱 적당하더라고요. 더 삶으면은 여기 보리에 들어가면 이게 퍼져버려요. 푹 퍼져 가지고 볼품이 없고, 약간 살짝 덜 익었을 때 건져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요게 아주 꼬들꼬들하게 쌈장에 잘 어울려요. 자, 이렇게 해서 남은 시간 한 15분 정도 남았는데요. 15분 정도 더 삶아 보겠습니다. 근데 이제 주의할 점은 이제 각 매장마다 불의 화력이 또 틀릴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 5분 정도 남았을 때 이렇게 보리를 하나 정도 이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살짝 덜 익고 약간 꼬들꼬들하다 그러면 그때 건져내시면 돼요. 자, 이제 시간이 다 됐거든요. 지금 한 5초 정도 남았어요. 자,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아까 처음에 물량을 조금 넉넉하게 안 잡았으면은 더 물이 줄어가지고 잘못하면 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다 됐습니다. 시간이. 이렇게 보시면 불을 꺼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탱글탱글하게 그리고 쫀득쫀득하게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. 이렇게 체에다가 전부 다 부어주시고요. 찬물 샤워를 한번 시켜주셔야 돼요. 이렇게. 그래야지 겉에 있는 전분기 같은 게 싹 제거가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보리도 또 식히는 역할도 하고요. 남아있는 열 때문에 더 여기서 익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찬물로 완벽하게 한번 전분기도 씻어주고 그리고 보리도 식혀주고. 자, 이렇게 됐으면은 물기를 조금 빼주셔야 돼요. 물기를 우선 빼주세요. 한 10분 정도 이렇게 털어가지고 빼주셔도 돼요. 10분 정도 물기를 빼서 이제 버무리기만 하면 되거든요. 이제 버무려 볼게요. 아까 완성된 찰보리를 여기다 전부 넣어주세요. 양념 만든 데다가 넣어주시고요. 장갑 끼시고 조물조물 잘 버무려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짜지 않습니다. 짜지 않기 때문에 그냥 밥에다가 같이 넣어서 비벼 드셔도 되고, 그리고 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에 쌈장 대신에 요 쌈장을 써주시면 훨씬 좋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잘 버무려 주세요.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당도 부분은 설탕을 조금씩 줄여서 사용을 하시면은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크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. 네, 설탕만 좀 줄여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잘 버무려 주시면은 이제 흑찰보리쌀 쌈장이 이제 완성이 됐죠. 아, 비주얼 너무 좋죠. 자, 좀 먹어볼까?
맞아, 이거예요. 너무 맛있고요. 보리도 식감이 살아있어 가지고 뭐 비빔밥도 그렇고 고기도 그렇고 어떤 거에도 잘 맞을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 식당에서 우리 집 쌈장이 좀 식상하다 하시면 이 보리쌈장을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보리쌈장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시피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